진정한 리더는 현실을 변화시키기 위해 자신을 변화시키는 데에 동의할 준비가 되어 있어야 합니다. 가능성을 보려면 문제를 찾아야 합니다. 그러나 가능성을 실현시키려면 해결책을 찾아야 합니다. 성공의 열쇠는 진행을 멈추지 않는 것입니다. 한 사람이 세상을 변화시킬 수 있습니다. 사람들은 세상을 변화시키는 사람을 따릅니다. 가장 큰 위험은 위험이 없는 것입니다. 시련은 성취의 계단입니다. 실패하지 않는 사람은 성공하지 않은 사람입니다. 진정한 행복은 자신을 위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 일하는 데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어려움을 극복하는 것은 성공의 가장 중요한 열쇠입니다. 자신을 변화시키는 것으로부터 시작하세요. 세상을 변화시키려고 기다리지 마세요. 배움은 성장의 문을 엽니다. 계속해서 배우세요. 누구든 자신의 존재가 중요하다고 느끼게 하는 일을 하세요. 불행은 과거에서 오지 않습니다. 불행은 반드시 미래에서 옵니다. 매일 하루씩 집중하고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노력하세요. 인생에서 가장 중요한 일은 자신을 위해 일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들을 위해 일하는 것입니다. 성공은 준비된 기회와 만나는 것입니다. 성공은 기회를 찾아내는 것이 아니라 기회를 만들어내는 것입니다. 절대로 불가능이란 없습니다. 불가능은 그저 아직 시도해보지 않은 것일 뿐입니다. 실패는 성공의 재료입니다. 실패에서 배울 수 있는 교훈을 찾으세요. 어려운 일을 해내는 비결은 시작하는 것입니다. 첫 걸음을 내디드세요. 언제나 자신을 믿으세요. 자신 없이는 어떤 것도 이룰 수 없습니다. 성공은 노력과 헌신으로부터 나옵니다. 희망 없는 자는 성공할 수 없습니다. 위대한 목표를 이루려면 위대한 꿈을 꾸어야 합니다. 나 자신을 속이는 일보다 더 어리석은 일은 없습니다. 성공은 기회와 준비의 조합입니다. 세상을 바꾸려면 가장 먼저 자신을 바꾸어야 합니다. 행복은 성공의 결과가 아니라 성공의 과정입니다. 열정과 헌신은 어떤 어려움이든 극복할 수 있는 힘입니다. 두려움을 극복하면 새로운 성공의 문이 열립니다. 진정한 지도자는 다른 사람들의 성공을 도모합니다. 자신의 목표를 위해 어떤 희생이라도 감수할 준비를 하세요. 꿈을 품는 것만으로는 충분하지 않습니다. 그것을 실현하기 위한 행동을 취해야 합니다. 성공은 앉아서 기다리는 것이 아니라 일어나서 추구해야 합니다. 도전은 우리가 능력을 향상시키는 축으로 작용합니다. 가장 어려운 일도 일단 시작하면 반은 성공한 것입니다. 성공은 우리가 꿈꾸는 것에 대한 열정을 가져야 합니다.
평범함에 안주하지 마세요. 더 나은 것을 찾고 더 나은 자신을 만들어야 합니다. 어려움을 마주할 때마다 성장하고 배우세요. 영감은 계속해서 찾아야 합니다. 자신의 열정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실패는 선택이 아닌 결과입니다. 그러나 어떻게 대처하고 배움으로 삼을지는 선택입니다. 자신의 잠재력을 최대한 발휘할 준비를 하세요. 타협하지 마세요. 목표에 도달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고 절대 포기하지 마세요. 성공은 쉽지 않을 수 있지만 항상 가능합니다. 성공은 자신의 능력을 넘어서는 것을 시도하는 것에서 시작됩니다. 오늘보다 더 나은 내일을 만들기 위해 지금 최선을 다하세요. 언제나 가치 있는 일에 전념하세요. 가치 있는 일을 추구하는 것이 성공의 핵심입니다. 실패에 대한 공포를 버리고 새로운 시도에 대한 용기를 가져야 합니다. 포기하지 마세요. 포기할 때가 가장 어려운 때일 수 있습니다. 위대한 목표를 세우고 그것을 위해 노력하세요. 자신에게 도전하고 성장하세요. 어려움을 마주할 때마다 그것을 이길 수 있는 방법을 찾으세요. 성공은 자신의 능력과 노력에 대한 자신감을 가지는 것에서 비롯됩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